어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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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조모.
오동나무.
오, 오동나무 안 했어요? 오, 야, 성공. 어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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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동나무.
재밌는 추억을 쌓았을 때 우리끼리 또 정을 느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도 그때 그 순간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거든요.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김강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뱀의 띠 새해가 맞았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오른손 한번 높이 들어주십시오. 올해는 뱀의 띠이기 때문에 우리 테이블 안에서 뱀과 제일 흡사하신 분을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뱀띠도 좋고요. 뱀처럼 생긴 분도 좋고요. 혀가 긴 사람도 좋고요. 알겠죠? 그렇죠. 누군지 잘 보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너 일어나 하시면 돼요. 제일 많은 표를 받으신 분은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일 많은 표를 받으신 분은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팀장을 시킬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팀장을 뽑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일어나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어나신 분들만 오른손으로 높이 들면서 우리 테이블 안에서 제일 만만하게 보이는 사람, 너 일어나라고 한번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지목받으신 분은 일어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너 일어나, 너 일어나. 그렇죠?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지금부터 아주 신나는 노래를 하나를 들려드릴 거예요. 노래 일 절이 끝나기 전까지 가위바위보를 할 겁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겼다. 앉으세요. 자, 진 사람, 진 사람 손 드세요. 진 사람은 망설이지 말고 빨리 다음 사람 너 일어나 빨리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하나, 둘, 셋! 네. 방금 지목됐던 사람이 또 지목돼도 상관없어요. 팀장님을 뽑을 수 있는 무한 릴레이 가위바위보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갑니다. 음악 주세요! 자, 빨리빨리 너 일어나! 빨리빨리 너 일어나! 너 헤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아직 안 끝났어요. 삼, 삼, 조금만 더 기회를 드릴게요. 이, 일, 여기까지. 지금부터 신나는 음악을 들으면서 팀장님을 응원해주세요. 조금만 더. 음악 그만. 제가 잘못 뽑았네요. 죄송합니다. 자, 대신에 선물 하나씩 드릴게요. 아, 앞에 나와 있는 우리 팀장님이요, 여러분들의 리더고요. 또 하나의 선두주자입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우리 테이블에 똑같은 숫자를 외치시면서 눈치 게임을 하시는 거예요. 눈치 게임 시! <laughs> 자, 저거 일 성공. 일. 니은으로 시작하는 동물을 빠르게 유추하셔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너구리 오십 점 나무늘보, 칠십 점 날다람쥐, 오, 백 점 닌자거북이, 이십 점 물개, 삼십 점 물범, 칠십 점 몽구스. 오, 몽구스를 맞히신 분 있어요? 백 점 맘모스. 오, 맘모스까지 대단하시네요. 이해되셨죠? 이거는 개인전입니다. 이제 갑니다. 누굴까요? 김구 선생님이요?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페이크 아닙니다. 유재석 아니고요. 틴틴 아니고요. 네. 자, 이번에 동일한 문제예요. 아니에요. 뭐예요? 목소리 크게. 뭐예요? 아니에요. 아이유. 아이유 정답이에요. 오, 박수! 요 문제 한번 맞춰보실까요? 이 그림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가로수 정답! 네, 수가 가로로 있잖아요. 아직까지 모르시겠어요? 두 글자 정답! 열쇠. 열쇠 아닙니다. 열매 정답. 아, 감사합니다. 다른 데 가면요, 백이면 백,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십 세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역시 여러분들은 고급지다. 네, 가서 포인트 가져가세요. 정답! 오동나무였어요. 시작! 어조모 어조모 더 빠르게 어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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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느티나무 성공.
느티나무.
모 어조모 어, 어!
민어.
민어. 와우, 성공 잘하셨어. 어조모 어조모 어! 참나무. 어, 참나무. 어조, 아, 제보다 낫다. 어조모 어조모 어조 어! 탈락. 조모 어조 오! 소나무. 어, 소나무 나왔잖아요. <laughs> 탈락. 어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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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동나무 안 했어요?
오동나무.
오, 야, 성공. 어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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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동나무.
도전을 외치고 바로 하시면 됩니다. 시작.
빨강, 노랑,
빨강, 파랑, 검정, 초록.
검정, 파랑, 노랑. 탈락하신 것 같아요. 자, 다음.
검정, 노랑, 파랑, 파랑.
노랑, 빨강.
아, 잘하셨습니다. 제가 우리들의 댄스 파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감독님 음악 주세요. Let's go! 박수, 박수. 어허, 예. 어허, 오, 예. One, two, three, go!
축제 서로 판단이 이 축제 우리 못 지는 사람들이 술래.
Hey, hey.
빙글 미치는 술래.
강강술래. 손뼉을 치면서 배를 하면서
만들어졌어.
잠시 내려놓으신 분들이 계셔서 일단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이렇게 선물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처음 한 해를 시작한 만큼 우리 모두 다 같이 끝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자 김강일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힘든 미션을 수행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